안녕하십니까. 양주옥정의 백호부동산입니다. 오늘 신혼부부 생애 최초 구입 주택에 대해서 취득세 50% 감면 소식입니다. 시행 기간은 2019년 1월 1일부터 그리고 2019년 12월 31일까지고요. 네, 일단 큰 골자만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맞벌이 기준으로 7천만 원이고요. 외벌이 기준으로는 이제 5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혼인 전 3개월부터 혼인 후 5년에 해당하는 신혼부부에 대해서는 생애 최초로 구입한 주택에 대해서 취득가액이 3억 원이고요. 수도권에선 4억 원 이하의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이하일 경우입니다. 올해 한시적으로 취득세를 50%를 감면받을 수 있는데요. 네, 매매를 통해서 유상 취득을 하는 경우에는 6억 원 이하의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의 취득세는 1%, 그리고 지방교육세가 0.1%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합계가 1.1%의 취득세를 신고하고 납부하는데요. 예를 들어 갖고 이제 3억 원에 매수하여서 취득세를 50%를 감면받는다면 330만 원의 50%인 165만 원이 절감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좀 더 자세하게 지금 원문을 왔는데요. 지방세 특례 제한법입니다. 36조의 2항 이거 보시게 되면 36조 볼게요. 네, 생애 최초 주택 구입 신혼부부에 대한 취득세 경감된다는 내용이 일이고요. 조건 같은 경우가 있습니다. 보시면 혼인한 날부터 5년 이내인 사람과 주택 취득일로부터 3월 이내에 혼인할 예정인 사람, 그러니까 혼인을 안 하고 결혼을 예정한 사람도 3개월 이내인 사람들은 신청이 가능하고요. 혼인할 예정인 사람으로서 다음 각호의 요건을 갖춘 사람이 거주할 목적으로 주택을 유상거래, 그러니까 이제 매매나 통상적으로 매매나 이제 교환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증여나 이제 상속 같은 거는 이제 제외한다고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취득세의 100분의 50을 2019년 12월 31일까지 이제 경감한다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이제 주택 취득일 현재 신혼부부로서 본인과 배우자가 될 사람을 포함한다. 모두 주택 취득일까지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어야 되고요. 이 경우에 본인 또는 배우자가 주택 취득 당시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주택을 소유하거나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는 것으로 본다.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취득 연도 직전 연도의 신혼부부 합산소득이, 그러니까 직전 연도 원천징수나 소득금액 증명원을 띄었을 때 7천만 원을 초과하지 않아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외벌이 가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5천만 원 이라고 지금 나와 있네요. 그리고 지방세법 제10조에 따른 취득 당시의 가액이 3억 원 이하이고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을 취득할 것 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60제곱미터 이하인 경우 같은 경우에는 뭐 24평도 있고요, 21평도 있고 18평도 있는데, 그런 경우, 그리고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4억 원까지로 이렇게 이제 교집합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그거에 해당되면 취득세를 지금 100분의 50으로 해서 50% 정도는 이제 경감을 해준다는 내용입니다. 네, 그러나 이제 이렇게 취득세를 경감을 받고 난 다음에 나중에 이거를 이제 팔거나 아니면 뭐 임대주택으로 돌렸을 때는 이 취득세 부분을 경감받았던 걸 다시 이제 토해낸다고 해야 되죠. 토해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조건도 여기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혼인할 예정인 신혼부부가 주택 취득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혼인하지 아니한 경우, 네, 이렇게 했는데 혼인 신고가 안 될 경우에는 경감된 취득세를 다시 이제 추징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대통령으로 정하는 1가구 1주택이 되지 아니한 경우, 뭐 2주택이 될 수도 있고 3주택이 이제 될 수도 있겠죠. 뭐 이런 경우를 말하고, 정당한 사유 없이 취득일부터 3년 이내에 경감받은 주택을 매각이나 증여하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경우 임대를 포함한다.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경감된 취득세를 지금 추징한다는 내용이고요. 이 행정규칙 간단하게 한번 보면, 네, 여기 신혼부부 생애 최초 주택 취득세 등 감면 운영 기준입니다. 네, 그리고 행정규칙 2장에서 제가 여기 사이트를 제 링크에다가 걸어 놓을 테니까 이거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밑쪽에 보면 이제 서식도 있고요. 세부 이제 확인 방법도 있으니까 이런 내용 확인하셔갖고 감면 신청서 꼭 내셔서 받을 수 있는 금액 한 160 얼마 정도 되니까 그 금액 신청하셔서 취득세 감면 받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취득세 50% 감면되는 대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생애 최초로 해서 신혼부부 분들이 이제 주택을 이제 구입할 경우에 한시적으로 2019년 1월 1일부터 2019년 12월 31일까지 잔금을 친 경우에 한해서 지금 이렇게 이제 경감을 받게 되는 거니까요. 이런 정보 알게 되시면 주변에다가도 많이 조금 정보도 이제 주시고, 그리고 최대한 3억 원일 때 이제 가정했을 때 한 160만 원 정도가 지금 경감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나라 쪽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같은 경우에는 꼼꼼히 따져갖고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받아서 일단은 될 문제는 아니고요. 나중에 이거를 계속 이제 유지를 이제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추징하는 그런 금액도 있으니까, 그런 조건도 있으니까 한번 꼼꼼히 한번 따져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이것으로 신혼부부 생애 최초 구입으로 해서 100분의 50, 그러니까 취등록세 50% 이제 감면이 되는 내용을 한번 알아봤고요. 이번 연도에 주택 구입을 이제 원하시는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자기 조건에 맞게 된다면 꼭 꼭 신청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으로 옥정의 백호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